나 잠깐만. <laughs> 야, 방금 빠방빵 소리 뭐야? 야, 80 가는 거 아니냐? 아이, 정말 오랜만입니다. 에너지 균열 광산 딜러고요. 여기에 균열이 말고 예전에는 원래 총을 써서 애총덱이라는 덱으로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80나는 갈 수 있지 않을까? 리 각이네. 아, 진짜 레알 찐막이다. 한 번은 보자. 아씨, 몰라. <laughs> 일단 칠성 잘 떴음? 와씨, 이거 에너지로 하고 여기 달 맞으면 더 깔끔한데. 아니야, 일단은 욕심 부리지 마. 아, 어떡하지? 레알 맞아서 갔는데 5성 달 떴는데 내려서 6성짜리 에너지를 붙이고 뽑았는데 1성짜리 달이 나오면 개꿀이긴 해. <laughs> 그렇게 안 되겠지? <laughs> 근데 이대로 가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서 다음 암살이가 만약에 여기 맞춘다. 그럼 한번 가볼게요, 님들. 에? 가보긴 할게요. 왜냐하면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댕키달! 진짜로 맞을 줄 몰랐지. <laughs> 잠깐만. 님들 마지막 기회입니다. 솔직히 지금 딜 안 돼요. 딜이 아씨, 기사만 순삭하고 어차피 지금 딜이 안 된다고. 기사만 순삭하고 아몰랑 냈다 가버려. 아몰랑? 아, 몰라. 아니 아몰랑. 아몰랑? 아, 몰랑? 어떡하지? 나쁘지 않아. 일단은 상황은 좋아졌어요. 이제 광산을 뽑습니다. 매직 주둥아리 발동! 광산을 뽑았고 7성짜리가 받게 됐어. 7성으로 쭉쭉 올라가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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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야야야야! 이걸 갔어. <laughs> 이걸 갖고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지금 뽑으면 야, 이거 뽑는 거 너무 무섭다. 달 나오면 어떡하지? 달 나오면 사성 합쳐야 돼. 제발! 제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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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에너지 맞자. 광산복사 아니야. 에너지 맞아서 딜을 보충하자.
아니, 일성 복사해서 달려야지. 오도도도도도도. 괜찮아. 아직 딜 괜춘 괜춘. 제발. 2성짜리 1성짜리부터 하나 하나 솔랑가 하나 소환 하나 1성짜리. 아니 1성부터 소환 가야지. 그 복사해서 2성 2성.
암살! 이성! 이성 암살! 내가 얼마나 당황스러웠으면 그렇겠어. 나이 이런 인생. 그래서 아유 인생. 그래 빨리 복사! 광산 복사! 광산 복사! 어휴. 유유. 제발 기사 기사. 매직 주둥아리 발동! 야, 날려! 빨리 날려 날려 날려! 날려! 다 날려 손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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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왜 안 맞음? 빨리 광산복사! 이속 광산복사! 광산! 아니! 형이 항상 말하잖아. 게임하면서 화내는 사람 이해 안 간다고. 절대 화낸 거 아니다. 질게만. 유유 유유. 아, 다 합쳐서 암살각 봐줘야 돼. 그 뭐 아무것도 안 하면 죽는데 왜 그 아무것도 안 해? 니가 그러니까 아직 19끌이지. 아유, 날려가지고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니가 그래. 인생 그럴 수 있다. 형 에총덱 들고 왔다. <laughs> 아, 오랜만이잖아. 근본덱이라고. 에총덱이 최초의 고층덱이야. 맨 처음 랜덤다이스 역사상 200층을 처음으로 넘겼던 덱이라고. 근본 덱이야 이게. 이제 드디어 에너지가 활약할 때가 왔어. 여기 한 발 더 맞거나 여기 맞거나 여기 맞거나. 우리 지금 너무 각볼 게 너무 많아. 행복한 상상만 하자. 있어보세요. 오, 야스. 예술이었고. 하하하. 하하하. 하하. 하하. 균열이 두 개가 됐네. 세 개가 됐네. 하하하하.
사람들이 이는 이유가 있다.
조코 임마! 유유! 네 개가 됐네. <laughs> 아, 개똥망이다 진짜.
사원님은 오늘도 병맛덱을 하고 있네요. 키읔 에너지는 안 좋은데
야, 이거 근데 균열이 너무 안 좋잖아. 이게 되게 안 좋아서가 아니고요. 균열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네? 이게 에너지였어봐요. 그러면 아우, 그럼 백라 가죠. 어씨, 궁금해. 아. 야, 배치 좀 더 완벽하게 해서 한번 다시 해볼래? 나만 궁금함? 잠깐만. 자, 일단 55. 이건 순삭하겠네요. 이거를 불가능해. 55명이나 에너지를 못 믿는단 말이야? 그냥 저건 에너지 실화 아니야? 와, 근데 좀 아슬아슬했어잉? 일단 쌉 가능. 오우, 킹갓 에너지 성림이면 80나쯤이야. 너무 쉽지. 어림도 없지. <laughs> 뭐야? 킹갓 에너지 성림인데 왜 13%밖에 안 돼? 어림도 없다. 우와! 샤우팅들. 너무 무서웠다. 80나 미션고요? 다음 웨이브에 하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아, 에너지를 못 믿어서가 아니고요. 얘네들이 에너지였으면 미션 바로 가죠. 우리 에너지 성림을 어떻게든 좀 위에 안착시켜주고 싶은데. 디포스 제발. 아니면은 기사를 맞더라도 쫄지 마. 아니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쫄지 마. 뒤져! 유유.
와우.
아, 균열 어디 갔음? 균열이 어디 감? 우리 균열이 어디 갔지? 와, 개멋있다. 아씨. 빠바방! 일단 잠깐만. <laughs> 야, 따발총이야. 총 존나 싸. <laughs> 야, 방금 빠방빵 소리 뭐야? 야, 80 가는 거 아니냐? 아, 제발.
이게 에너지야 숫대기야 키읔.
에너지 덱이지. 이거 에너지 달려있잖아. <laughs> 일단 스킬은 맞을 거야, 계속. 빠방빵 빠방빵 빠방빵.
신승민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이러면 레알 총덱인데? <laughs> 자, 이거 어떡하지? 야, 씨. 어떻게 잡지 이걸? 빠방빵. 우와! 되게 강했다. 되게 센 것처럼 보이기는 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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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센 척했다잉. 아유, 80은 개뿔 그냥.